거리 보고 얼마 남았는지.
삼십오 미터.
오, 들어가겠다, 야. 오!
액션이 너무 커. 오, 잘했다. 어, 잘했다. 잘했어. 공 보고.
어, 엄마, 엄마.
에이그.
공 보랬지?
엄마 미워. 엄마 말하지 마.
오,
와, good shot.
Good shot. 오.
오, 분노의 샷이네. 아, 오른쪽이다.
오른쪽으로 왔잖아.
잘 맞추면은 아빠랑 같이 다시 하자.
응.
자, 팔 딱 펴고, 어?
일단 후어 잘 맞추는지 보고 하면 안 돼.
또?
그 다음에 잘 안 돼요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 하고 잘 안 돼요.
이때까지 네가 하고 싶은 잘 안 됐네.
응?
별론데.
왜?
어? 자, 아빠하고 이제 같이 해보자.
응.
자, 여기서 백스윙을 두 팔을 다 펴, 이렇게. 두 팔 다 펴. 두 팔 다 폈지?
아, 아니, 이쪽으로.
어, 그렇지. 두 팔 다 폈지. 그렇게.
아이고, 그래.
<laughs> 자, 몸통을 휙 돌려. 그리고 피니쉬를 그렇게 안 잡으면은, 자, 아빠 다섯 번의 기회를 줄게.
응.
피니쉬를 다섯 번 다 해야지 게임을 다시 칠 거야. 알겠지? 땡, 땡.
다시 이걸 쳐야 돼.
치면서 피니쉬 잘 해야 돼. 한번
원.
피니쉬를 더 오랫동안 하고 있어야 된다. 봐, 너는 아빠 말을 안 듣잖아, 지금. 스톱. 그렇지. 봐, 이런 소리가 나야 된다고. 방금 좀 잘 맞은 것 같지 않아? 스톱. 그렇지. 왜 이렇게 피니쉬 잡으려고 하면 왜 공이 잘 맞는 것 같아?
음, 피니쉬가 이렇게 되고 완전, 음, 봐봐. 이렇게 해서, 이렇게, 이렇게 가니까, 아, 공이 위로 가니까, 그러니까 잘 가는 거야?
왜? 어, 맞아, 맞아. 이게 피니쉬를 딱 잡잖아.
응.
피니쉬를 싹 해서 딱 잡잖아.
응.
수호가 이걸 딱 잡을 수 있으면은 공을 칠 때 중심을 잡고 탕 치게 된다고.
응. 응.
근데 봐봐. 수호 땅 하면서 아빠 설명드려야지. 땅 하면서 막 이렇게, 막 이렇게, 이렇게 되지. 자빠지지.
응.
넘어지잖아.
아니, 이렇게, 수원은 무조건 이렇게 물었어.
그리고 넘어지잖아.
응.
넘어지면 안 돼. 왜 넘어지면 안 되냐. 봐라. 아빠 말 들어봐.
이렇게?
중심이 안 잡히니까 넘어지지.
응.
그러니까 공이 안 맞는 거야. 중심이 안 잡히니까. 그러면 딱 서 있으면 중심이 잡히는 거 아니야.
응.
다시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지?
지금 아침이야?
아빠 말. 어?
저녁이야?
<laughs>
아침이야? 가야 된대.
으악.
어.
자, 여기까지만 할게요. 수고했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
됐습니다.
수고했습니다.
됐습니다.